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우리 1장 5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clears throat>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사람 한번 인사하죠. 은혜 받읍시다. 예, 오늘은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같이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해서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좋겠고요. 박수 한번 칠까요? 예. 꼭 기억하시고 우리 시험 보는 학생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또 부탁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내일부터 시작하는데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는 오늘부터 시작해서 신명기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신명기 말씀 좀 아십니까? 신명기 말씀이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경은 다 중요하지만 신명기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떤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서를 좀 나누면서 은혜를 받을 텐데, 그러면 신명기서를 우리가 나누려면 신명기서가 어떤 성경인지, 기록 목적이 무엇인지, 또 신명기서는 누구를 향해 쓰여졌는지를 좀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죠. 자, 신명기 1장 1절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신명기 1장 1절이 어떻게 끝나죠? 선포한 말씀이니라 라고 1장 1절이 끝납니다. 이게 원어는 말씀드리다 라는 복수형의 의미고요. 히브리서 성경은 그냥 이걸 그대로 가져다가 썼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신명기라고 써 있는 게 아니라 히브리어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말씀드리다, 뭐 그렇게 써 있어요. 성경 제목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신명기서는 어떤 성경일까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여러 가지 설교가 신명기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가 죽기 직전에 지금 보시면 모세가 요단 저쪽이라고 말합니다. 요단 저쪽은 어디를 의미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마지막 유언과 같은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모세는 어떤 설교를 할까요? 어떤 마음으로 설교를 할까요? 이 백성이 이제는 광야를 벗어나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기를, 광야를 벗어나 요단강을 건너 이제는 지긋지긋한 광야의 삶이 아니라 가나안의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소망하며 모세가 무엇하는 겁니까? 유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어떤 성경이죠? 바로 신명기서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1세대가 아닙니다. 애굽에서 나왔던 첫 번째 1세대가 아니라 누굴까요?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었고 새로운 2세대들, 그러니까 다음 세대들에게 모세는 그래서 신명기 말씀에는 감정적인 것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감정을 담아서 어떤 마음이죠? 오늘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왔지만 저 아이들이 정말 진심으로 잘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겪었던, 어른들이 겪었던, 나라는 사람의 인생을 살면서 겪었던 그 실패를 쟤들은, 저 아이들은, 다음 세대는 제발 겪지 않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광야가 아닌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기를 소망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적어내려간 설교가 무엇입니까? 신명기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특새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이런 목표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어떤 목표가 생겨야 될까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이번 특새 신명기 말씀을 일주일 동안 새벽마다 묵상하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소망하시는 가운데 38년 동안, 지난 40년 동안 나를 괴롭혔던 그 지긋지긋한 광야를 벗어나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한 번 더 인사해야 되겠죠? 꼭 은혜 받읍시다. 예, 꼭 은혜 받읍시다. 어느 날 마태복음 22장 36절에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요. 예수님, 성경에 있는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가장 중요한 계명이 뭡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 처음 하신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신명기 6장 4절과 5절이 신명기서의 주제와 같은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요번 특새 주제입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어라 라고 모세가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외쳤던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신약 성경에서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는데 어디 있는 성경을 제일 많이 인용했을까요? 신명기서에 있는 말씀을 정말 많이 인용을 합니다. 그만큼 신명기서는 신약과 구약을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지긋지긋한 40년의 광야를 마무리 짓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인생은 광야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있지만 어른들이 그런 얘기 종종 하잖아요. 인생은 광야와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맞기도 하지만 틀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야를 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라고요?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명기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신명기 1장 1절부터 시작합니다. 모세가 요단 저쪽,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언과 같은 메시지의 첫 번째 한마디, 첫 마디는 뭘까요?
우리 성도님들 내가 유언을 남기는데 유언의 마지막도 중요하지만 유언의 첫 번째 말이 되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모세는 유언의 첫 번째 말이 뭐라고 했을까? 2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호렙산에서 <clears throat> 자, 상황이 이래요. 지금 모세는 38년 전에 있었던 일을 회고합니다. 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구원받았습니다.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아가다가 뭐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10가지 재앙이 막 몰아치면서 그런 가운데 애굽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가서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게 됩니다. 뭐 율법을 받는 과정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얼마의 시간이 지났을까요? 2년의 시간을 그곳에서 보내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2년이 지나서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데스 바네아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데스 바네아. 이게 되게 중요한 장소거든요. 가데스 바네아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도착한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모세가 무슨 얘기를 하죠? 여기까지 며칠 길이었다? 열 하루 길이었더라. 그럼 모세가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뭘까요? 여러분, 11일 만에 여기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몇 년 만에 여기 도착했습니다? 38년 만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40년이에요. 2년 동안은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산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의 2년 동안의 과정이 있었고, 그 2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시간은 11일이었는데 우리가 38년 동안 방황하고 방황하다가 우리가 이제야 여기 도착했습니다라는 그런 아쉬운 마음을 모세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11장 1장 2절에는 모세의 그 아쉬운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예, 갑자기 쭉 넘어갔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왜 못 들어갔을까요? 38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왜 못 들어갔을까요? 우리 보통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아, 그때는 준비가 안 됐었어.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도 잘 몰랐고 그때는 인생을 잘 몰랐기 때문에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힘과 능력과 용기가 없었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 맞아요. 38년 전에는 지금보다 훈련이 덜 됐던 거 맞아요. 여러분, 38년 동안 훈련받았으면 어떻습니까? 38년 전보다 지금이 훨씬 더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더 낫겠죠. 38년 동안 훈련받았는데, 그러면 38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묵상했으면 38년 전보다 지금이 하나님 말씀을 더 많이 알까요? 덜 알까요? 더 많이 알겠죠. 38년 동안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만나 내려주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으니 38년 전의 믿음이 더 좋을까요? 지금의 믿음이 더 좋을까요?
지금이 믿음이 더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아, 광야의 38년은 헛된 시간이 아니야. 그 시간을 통해서 믿음도 더 좋아지고 훈련도 더 많이 받았고 준비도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죠? 틀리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 11일 만에 가나안 땅 앞에 도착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38년 동안 광야에서 우리가 너무 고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그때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없었을까요? 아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신명기 1장 21절에 보면 먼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눈앞에 가나안 땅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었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뭐라고요? 올라가서 차지해라. 두려운 것 안다. 무서운 것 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약속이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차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아직 뭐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 믿음이 약합니다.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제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거로 끝난 것 아닙니다. 그 전에 신명기 1장 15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희 지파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지난 2년 동안 하나님 뭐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 주시고 훈련하시고 조직을 세우셨어요. 가나안 땅 들어가면 전쟁해야 되잖아요. 뭐 했습니까? 수령을 삼고 지파에 따라 1000명 단위로 사람을 다스리는 리더를 세우고 100명 단위로 이끌어가는 또 리더를 세우고 50명 단위로 이끌어가는 리더를 세우고 10명 단위로 이끌어가는 리더도 세우고 조장도 세웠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직이 잘 갖춰진 그런 백성들입니까? 아니면 조직이 전혀 없는 백성입니까? 조직이 잘 갖춰졌어요. 여러분, 성경은 말해요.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사람들이 적었다는 얘기일까요? 충분히 많았다는 얘기일까요? 충분히 많았다는 얘기예요. 부럽더라고요. 여러분, 리더 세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야, 우리 잠실 남현교회도 이렇게 단위 단위로 구석구석에 리더를 세우고 십부장 세우고 조장 세우고 해서 교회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이 넘쳐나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준비가 안 되었나요? 아니요. 지난 2년 동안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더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이 필요하다는 거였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7장 24절에 예수님 이런 말씀하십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뭐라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그러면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 하나님 말씀으로 제자 훈련 엄청나게 많이 받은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는 사람? 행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래서 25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그러면 이 사람의 인생에도 분명히 풍랑이 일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 집이 무너지지 않고 쭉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죠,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26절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더 필요합니다. 하나님 좀 훈련받아야 합니다 라고 말하며 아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뭐라고요? 어리석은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27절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잘 모르겠지만 내가 중고등부 때는 슬라브 집이라는 게 있었어요. 여기 이 동네에 판잣집 진짜 많았거든요. 친구 집에 놀러 가면 판잣집에 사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럼 여름에 태풍 한번 불면 어떻게 될까요? 지붕이 날아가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슬라브를 가져다가 부숴서 올리고 그 위에다가 벽돌을 몇 개 막 이렇게 <laughs> 올려놔요. 그럼 괜찮을까요? 바람 불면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뭐냐면 11일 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지다가 어떻게 된 거죠? 광야 38년의 시간에 보낸 거예요. 광야 38년 동안 은혜가 없었나요? 은혜가 있었죠. 아침마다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나요? 맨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고기 달라고 아우성 치면 고기도 내려주시는데 은혜를 경험한 것도 맞고 하나님이 함께한 것도 맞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11일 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38년의 시간이 그들에게는 걸렸을까요? 신명기 1장 21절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명령하십니다. 자, 이제 너희들 준비가 되었다. 너희들이 보기엔 준비 안 된 것 같지? 자, 이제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볼까요? 22절에 너희가 뭐라고요? 다. 이게 치명적이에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겠습니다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서 우리를 위해서 그 땅을 잘 정탐하고 어떤 길로 올라가야 할지, 그리고 우리가 가장 먼저 지혜롭게 어떤 성읍을 공격해야 할지 우리가 계획을 잘 짜고, 한마디로 뭡니까? 팩트체크 잘하고 준비 잘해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라고 누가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잘하는 건가요? 못하는 건가요? 이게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무대뽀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준비하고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요, 맞죠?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정답이 과연 정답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길이 진짜 길일까요? 그래요. 가서 어디로 가야 할지, 성의 상황은 어떤지 열심히 조사를 하고 왔어요. 자, 그러면서 25절에 모세가 말해요. 자, 그 땅의 열매를 가지고 12명의 정탐꾼이 그 땅의 열매를 가지고 왔어요. 모세가 말합니다. 자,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다. 그러므로 모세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그 땅으로 가자라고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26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좋은 땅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올라가기를 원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따라해 볼까요? 계산하기 시작했다. 계산하기 시작했어요. 팩트 체크를 해보니까 계산이 되기 시작해요. 머리 좋으시잖아요. 그럼 머리 좋으신 분들은 계산해 보면 결과가 나오죠. 야, 이거 팩트 체크해보니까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구나 라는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우리 성도님들 팩트 체크하니까 지금 예전부터 어느 순간 어떤 유행이 나왔냐면 뉴스에 팩트 체크합시다라고 막 뉴스에서 팩트 체크를 합니다. 팩트 체크하니까 뭐 문제가 달라지던가요? 어때요? 팩트 체크하니까 문제가 해결되던가요? 여러분, 사람이 말하는 팩트라는 것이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팩트 체크하다가 진리를 놓쳐버린 거예요. 팩트 체크하다가 진실을 놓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그래요. 뉴스에서는, 세상에서는 이게 진짜입니다. 팩트 체크하지만 우리가 했던 그 팩트 체크가 나라는 사람의 눈을 멀게 하며 진리를 놓쳐버리고 진실을 놓쳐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27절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신다. 그러면서 기가 막힌 얘기를 해요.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 질문 드려볼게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셨습니까? 그러면 구원받았으면 구원하셨으니 광야에서 38년 40년 동안 고생고생하다가 광야에서 죽으라고 구원하셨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뭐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죽도록 고생시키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28절에 이렇게 말해요. 팩트체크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겠느냐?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래요, 그 땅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은 큽니다. 팩트체크예요. 성곽은 하늘에 닿았고, 그리고 거기 보니까 아낙이라는 거인들이 그곳에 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죠? 현실을 보니까 우리는 가나안 땅에 뭐라고요? 들어갈 수 없다. 팩트체크하다가 진리를, 진실을 놓쳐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진실은 뭘까요? 진리는 뭐죠? 신명기 1장 30절 우리 읽어볼까요? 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인생에서 기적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저는 기적을 경험해 봤거든요. 어떤 기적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제가 경험한 기적을 말씀드릴까요? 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가장 큰 기적이 뭐죠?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냥 노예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모세라는 사람을 보내주시고 막 주변에서 기적이 막 일어나더니만 어떻게 됩니까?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풀려나고, 그러다가 뒤쪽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눈앞에는 홍해가 있는데 아우성 지르고 있는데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홍해가 갈라지면서 그 마른 땅을 건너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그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도 그 기적을 경험하셨을 거예요. 지금 모세 무슨 얘기를 하는 거죠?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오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어요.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너희를 구원하신 것 같이 뭐라고요? 이제도 뭐라고요? 너희를 위해서 싸우실 것이다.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만들어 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너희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누릴 수 있도록 누가? 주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지금도 싸우실 것이다. 그게 진리고 그게 진실이다. 모세가 안타깝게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14장 13절과 14절에 모세가 했던 말이 있잖아요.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 손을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그렇지요? 넘겨지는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어지는 말씀에 홍해를 건너는 놀라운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잖아요. 신명기 1장 31절에 모세는 이렇게 말해요. 정말 중요한 구절이거든요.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그러니까 38년 전에 그 전에 2년 동안 있었던 광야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그 2년 동안의 광야의 삶을 통해 너희가 경험하지 않았느냐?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뭐라고요? 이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자녀를 낳아서 키워보셨죠? 제가 우리 아이를 키우면서 제 인생 중에 가장 뿌듯했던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우리 애가 변기에 앉아서 똥오줌 가리기 시작할 때. 응아 응아 하는데 응가를 딱 놓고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보고, 아, 이 아이가 드디어 깨달았구나. 저는 그때의 그 뿌듯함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뭘까요? 네가 뭐 준비가 되어야 한다, 뭐 대단해져야 한다, 그런 말씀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안으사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것처럼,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무엇 하실 것이다? 너희들을 인도하셔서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현실의 팩트를 이겨낼 수 있는 그 믿음, 진리를 붙잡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러나 38년 전에 신명기 1장 32절에 뭐라고요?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않았다라고 모세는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지요. 안타까운 게 있어요. 뭐냐면 저는 광야를 벗어났을까요? 네, 보시기에 저도 여전히 광야에 있죠. 우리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안타까운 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모세는 다음 세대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거잖아요. 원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는 뭐였죠? 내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그 땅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그 땅을 경작하고 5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은 그 축복을 누구에게? 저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전달해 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광야를 헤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먼저 생명을 얻게 하고 그리고 무엇입니까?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으로 죄값은 다 치르셨어요. 근데 그거로 끝나지 않고 무엇하십니까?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다시 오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 다시 우리에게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돌아오시는 목적이 뭐라고요? 너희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말씀의 결론을 맺지요. 신명기 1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따라해볼까요? 너무 오래니, 너무 오래니, 이 산의 광야에 너무 오래 계셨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우리 인생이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절에 이제 뭐라고요? 방향을 돌려 행진하라. 훈련받아야 합니다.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런 얘기하지 말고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을 위해 예비해둔 땅은 가나안 땅만이 아니라 가나안을 넘어 레바논과 유브라데까지 너희들이 꿈꾸지도 못하고 너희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은혜를 너와 너의 자녀들에게 내가 주기를 원한다. 지금 너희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다? 팩트에 갇혀서 세상이라는 거인 앞에 맡겨서 무릎 꿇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진리를 붙잡고 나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간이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전에 들리지 않던 것이 들리고 전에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며 전에 할 수 없었던 고백을 하는 가운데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우리 성도님들 한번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 됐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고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홍해를 건널 때가 더 영광스럽고 좋을까요? 아니면 요단강을 건널 때가 더 영광스럽고 좋을까요? 홍해 건널 땐 정신없이 와 건너고 와 위대하신 하나님 했잖아요. 요단강은 어떻습니까? 내가 결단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요단강에 내 발을 내가 담글 때 요단강이 갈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간이 그 소망 가운데 나아가시고 그 귀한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짐을 남겨주는 자들이 아니라 다음 세대들에게 축복과 영광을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고 이번 한 주간이 그 은혜와 영광을 경험하는 첫걸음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내일 새벽에 꼭 만납시다. 예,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